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이름이 없는 13번 역을 맡은 로운입니다. 네, 하루는요. 일단 본인의 시작을 자세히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끌림 때문에 단호를 계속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색깔이 어떤 색깔인지도 모르는 상태인데 그 색깔을 단호가 칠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도 없는 그런 존재감이 없는, 그렇지만 항상 자기만의 속에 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신비로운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촬영하면서 느끼는 감정들을 같이 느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어서 경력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첫 주연을 한다는 게 사실은 되게 걱정됐습니다. 불안하기도 했고, 근데 이제 처음에 감독님께서 해주신 말씀들을 어떻게 하면은 제가 잘 녹여낼 수 있을까 그것만 고민했고요. 그리고 현장 분위기가 일단은 배우들끼리 정말 사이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리허설도 많이 해보면서 새로운 게 없나 고민하고, 근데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는 게 감독님이시고 스태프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혜윤이가 드라마 시작하기 전에 전체 대본 리딩 끝나고 해준 얘기가 있는데, 그 불안함 속에서 너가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정말 그 불안함 속에서 재미를 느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나 있으면 하나 원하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장난이고요.
아, 정말 로운이가 정말 잘 챙겨줘가지고 저도 현장에서 너무 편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장난이고 그냥 아마 저희가 현장에서 되게 재밌게 즐기면은 그 카메라에도 분명히 저희가 재밌게 즐기고 있다는 거가 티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즐겁고 재밌게 촬영하려고 하고 있고요. 정말 이쁘게 봐주세요.
지요.
감사합니다. 그 연장으로 그 첫 주연에 대한 불안함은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어쩌다 발견한 7월에서 어쩌다 발견한 하루로 제목이 바뀌는 것도 저는 너무 불안했었거든요. 근데 그 불안함을 현장 스태프분들과 감독님과 동료 배우분들께서 떨쳐주시는 것 같아서 재밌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도 사실 처음에 그 오디션과 미팅을 총 5번, 6번 정도로 뵌 것 같아요, 감독님을. 근데 처음에 사실 백경 역으로 이렇게 미팅을 봤었는데 그냥 시나리오를 읽다가 사실은 하루의 캐릭터가 설명이 전혀 되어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하루가 될 수도 있지만 누구도 하루가 될 수 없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읽다가 보니까 그냥 매력을 느끼게 됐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감독님께서 뭔가 저의 작은 어떤 걸 봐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장에서 그 작은 것들을 크게 끌어주시는 건 감독님과 동료 배우분들인 것 같고요. 단호가 얘기한 것처럼 마냥 저희 드라마가 밝고 발랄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많은 서사가 담겨 있고 되게 깊은 드라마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과, 제가 오늘 말을 정말 못하네요. 네, 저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